오늘은 거지로 분장하고 부자 대결을 해볼 거야. 거지라고 무시하는 친구가 있다면 내가 참교육을 시켜주겠어. 계속 내 옆을 맴도는 이 친구랑 오늘 대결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나랑 부자 대결 한판 뜰래? 좋아, 그럼 날 따라오라고. 처음엔 살살 상대해줘 볼까? 상대도 만만치 않은 것 같으니 본격적으로 전설 pet들을 꺼내보자. 대결이 길어지니 지루하기도 하고 제일 좋은 pet으로 승부를 봅시다. 오, 케르베로스를 꺼내셨다. 난 그럼 네온핑크 고양이로 승부를 마무리 지어볼까?
안 돼!
어때? 장난 아니지? 내가 이긴 것 같으니 펫 내놔.
Nope.
와, 너매너. 양심 어디 갔음? 정말 이러지는 말자.
자이언트 겜TV.
오늘은 거지로 분장하고 부자 대결을 해보았어. 대결을 했던 친구가 펫을 주지도 않고 도망가서 좀 열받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. 영상 재미있게 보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잊지 말기야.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.